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의 추가 징계를 논의하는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 회의가 방금 전 시작됐습니다. 회의에 앞서 이양희 윤리위원장이 기자들 앞에서 일문일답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 서울 남부지법이 이준석 전 대표가 낸 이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이준석이 완패하는 그런 결정을 내림에 따라 윤리위원회의 분위기는 상당히 뜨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현장 기자들과 일문일답 분위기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이제 이준석 전 대표가 꿈꿨던 이 법적인 대응은 실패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는 이제 유효합니다. 법적 정당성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징계 수위를 놓고 제명이나 탈당 권유 같은 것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이 탈당 권유 이상의 중징계는 최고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효력이 발생하는데, 현재 국민의힘은 오늘 남부지법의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비대위의 직무가 집행 정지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위기감 때문에 당원권 정지 1년 또는 3년 이런 안들이 거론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남부지법이 확실하게 리스크를 제거해버렸습니다. 이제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 결정을 하더라도 이걸 정진석 비대위가 바로 의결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준석 전 대표는 이제 국민의힘 소속으로 다음 총선에 출마도 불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양희 위원장 기자들 앞에서 상당히 센 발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준석의 징계 수위를 가늠하게 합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양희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장이 방금 전 기자들에게 지난 9월 28일 회의에서 결정된 이준석 당원에 대한 징계 절차 개시와 관련해 사유를 회의 직후 이 자리에서 공개한 바 있다. 징계 사유를 밝히지 않고 있다는 이준석 전 대표 측의 주장에 바로 반박했습니다. 지금 이준석 전 대표는 오늘 윤리위원회의 출석 요구와 관련해서 입장문을 이 변호인단을 통해서 밝히고 이 제대로 된 징계 사유를 알려주지 않았다, 징계 사유를 밝히지 않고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윤리위원장 이양희는 확실하게 지난 회의 직후 이 자리에서 공개한 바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9월 28일 회의 직후 오늘 회의에서 소명할 것으로 공개적으로 밝혔고 29일부터 당무감사실은 징계 개시 사유를 포함해 전화와 문자를 통해 이준석 당원뿐 아니라 수행팀장에게도 여러 차례 연락을 했다. 오늘 진행된 소명 절차의 부당성을 주장한 이준석 당원 변호인의 갑작스러운 이례적 입장문에 대해서도 어제 성실히 서면 회신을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준석의 추가 징계 수위에 대해선 오늘 제9차 윤리위원회는 그전과 마찬가지로 결과를 미리 두고 진행하지 않고 모든 측면에서 당헌 당규에 따라 예외 없이 원칙대로 진행될 것임을 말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준석이 오늘 나올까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일단 오늘 남부지법의 판결 때문에 상당히 위축된 상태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어제 이준석 전 대표 법률 대리인들의 입장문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 이준석은 오늘 오후 9시쯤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때 나와서 이준석 전 대표가 출석해서 소명하라는 겁니다. 자, 이준석 전 대표는 양두구육, 신군부 등의 표현을 사용해 기자회견, 방송 인터뷰 등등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과 당을 비판해 윤리위의 징계심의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준석 전 대표 법률 대리인단은 입장문을 낸 적이 있습니다. 비위행위에 대해 일시, 장소, 방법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한 것은 법률 이전의 일반 상식이다. 징계 사유가 구체적으로 없는데 무엇을 소명하라는 것인가? 윤리위 스스로도 구체적 징계 사유를 모르는데 어떻게 소명할 수 있나? 언제 어디서 어떤 비위행위를 했는지가 적시되어야 소명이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바로 이런 이준석 법률 대리인단의 입장문에 대해서 오늘 이양희 위원장이 한방 먹인 겁니다. 자, 이들은 5일 윤리위의 구체적인 비위 행위를 알려달라, 징계 사유를 명확히 적시하여 성실히 윤리위에 소명하겠다는 내용의 공문을 재차 송부하였지만 오전 11시 현재까지 윤리위로부터 아무런 답변이 없었다고 덧붙여 이준석 전 대표가 출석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모르죠. 이준석이 9시에 나올지도. 그러나 지금 분위기는 이준석 전 대표는 이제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과 이준석의 관계는 이제 완전히 절연 상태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 제명 가능성이 높게 관측되고 있는데, 다만 남부지법이 이미 이준석의 완패를 결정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판단해서 조금 조금 징계 수준을 낮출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번에 당원권 정지 6개월입니다. 그보다는 더 중징계를 해야 합니다.
오늘 오후 남부지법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 당원권 정지 3년이 거론됐습니다. 그렇게 되더라도 이준석은 다음 총선에 출마할 수가 없습니다. 무소속이나 민주당 뭐 이런 거로는 나올 수 있겠지만 국민의힘 공천을 받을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물론 다 떠나서 이준석이 그때 이 당원권 정지가 풀린다 하더라도 당원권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은 전력이 있는 경우 공천심사에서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오늘 밤은 이준석에게는 상당히 충격적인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